여기 아랫줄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오.
뒤에 또 들은 사람 있나?
너희 너희로 들은 사람 있어요?
아예 못 들었어.
아예 못.
아, 아예 못 들었어.
아까 무적이라고 쓴 사람도 있던데.
무적이지.
그러니까 뭐 너희만 있으면 우리는 무적이지 할 수도 있고.
우리는 무적 괜찮 좋은데? 천하무적이지.
근데 지금 천하무적이지.
천하무적이지. 뭐.
그래서 척하면 들은 걸 아니야?
천하무적이지.
천하무적이지.
어?
어, 그럼 맞네?
그런 뉘앙스.
근데 일단 저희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나요?
붐청이.
아, 붐청이 있어. 아, 붐청이 있어.
지금 먼저 붐청이를 찾네요. 키씨.
어? 붐청이?
사람이 한 번 맛보면은
붐청이?
아, 붐청이를 너무 찾아요, 키가. 예. 그렇지. 붐청이를 너무 찾습니다.
천하무적 물어보자.
천하무적이지를 맞냐고 물어봐도 지금은 맞출 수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차라리 위에를 확신을 받고 틀리고 밑에 줄을 다시 듣는 게 낫지. 천하무적이지를 못 들을 이유가 없잖아, 우리가 다음에 들을.
어. 피오 약간 반했어요?
아, 그게 아니라 뭔가 약, 약간 멋있는 느낌이 있는데. 멋있는 느낌이 있는데. 뭔가 약간, 아, 뭔가 약간 따라가고 싶은 느낌이 있어.
아니 빨려 들어간다니까.
지금 쭉 빨려 들어갔어요. 지금.
근데 사실 근데 사실 별 얘기는 아니야. 첫 번째 첫 번째도 들으면 들을 수 있어.
꼭 그렇게 찬물을 끼워.
아니, 첫 번째 줄도 들으면 들을 수 있어.
나는
근데 저도 첫 번째 줄 짚고 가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줄.
어, 힘을 실어주네요.
아주 그냥 어 남매끼리 티격태격해도 결국에는 오빠 편.
자, 그러면 키가.